ဒီနေ့ကျွန်တော်တို့ noun plus backer ဆိုတဲ့တရားလေးကိုလေ့လာကြည့်အောင်မြန်မာလိုအတိတ်ပဲဆိုလို့ရှင်တော့ noun အပြင်ဆိုတဲ့အတိတ်ပဲဘောနောတွေ့ရအတိတ်ပဲဖွင့်ဆိုကြတာပါလဲဆိုလို့ရှင်နာမ်နဲ့ကက်ပြီးတော့အခြားပြနိုင်ကြမရှိတာဒါမှမလို့ရှင်ရွေးချယ်စရာအလားလာမရှိခြင်းကိုပေါ်ပြပါတယ်တရားပဲရှိတယ်အခြားမရှိတော့ဘူးဒါအပြင်အခြားမရှိတော့ဘူးဆိုတဲ့အတိတ်ပဲမျိုးဘောတာဖြစ်တယ်ဘောနောဥပမာကြောင်း mul ye mul backer ye ပြင် mul backer အမရှိရော ye ပြင်မတောက်ဘူး 아친구는물밖에아마셔요.땡개진야이해되면따고애염어보여네.이해다못하고소리에예베따고래소리애대배번어.올골면나올골밖에면나빚올고밖에몰아요.면나빚못이우.우마소자봐러아늑이야신때야래댑봉을띄아래번어.아구분두아세요.애리누구띠라.넨올고밖에모르는데 영업이면디보노소로나가아두요속상라아소로라짯부짯얀라못디보노영고로맘미데소래애데이베묘보조곰네네조곰바게네네아됴조곰바게없어요네네아됴머시우야니동만니서아니조곰바게없어요응네네아됴머시바부김밥틈민레김밥바케틈민레아됴김밥바케못만드러요틈민레아됴못넣다부한고오모시쿠만드르죠아라요 코리아 사다고 차혀달라 아니, 갬백밖에못 뭐 만들어요. 흠, <목소리> 응티레이비에블혀놓게담시우 한국어, 코리아 바다가. 한국어 밖에. 코리아 바다가 앞에. 한국어 밖에 할줄 몰라요. 코리아 바다가 앞에 잡혀에다으시우 다른 외국어를 할수 있어요? 아니요, 한국어 밖에 할줄 몰라요. 리아바가차바고 바우 소비도 동다리 번다리고나리로마나마리스니라기 친구와 연습 보세요. 네네바아마니리 나랑 지아 말하기 2 친구와 연습해 보세요. 이번 달에 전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얼마나 왔는데요? 5만 원이요. 그거 좀 이상하네요. 우리 집은 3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집주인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오케이, 잘라바라 멘자. 이번 달에 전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디라마로. 일스미다가 아미아이. 더라게 말에 얼마 나왔는데요? 블라우냐 토케로레5만 원이에요. 왕아당마. 고고총이상하네요.아라가내내락내내투산네요.우리집은산만런밖에안나와요.저러고앵가로1300원어찌아바우.집주인에게한번물어보세요.앵반신씨고대진랑메지바.소비도엿도아래보노.얼마냄때죠?가스요금.가스포보노.이분다래가스요금이너무많이나왔어요.얼마나왔는데요?이마아5만원이예요. 아, 그거 좀 이상하네요. 우리 집은 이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집주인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남은 일자, 수도요금, 묘도, 이 시비, 이가 5 놈, 오천 원 안당. 이번 달에 수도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얼마 나왔는데요? 5만 원이에요. 아, 그거 좀 이상하네요. 우리 집은 오천 원밖에 안 나왔어요. 집주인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냉매 동지 관리비 청청가 번호 3만 원 동도 이번 달에 관리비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얼마 나왔는데요? 5만 원이에요. 와 그거 좀 이상하네요. 우리 집은 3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집주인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알람 울리번호 땡이진이 친친 엘라자. 얘가 미다가 갑자기 보살을 친보알요리 띠, 병로 리, 진 칠로 야 래, 보노. 소로 나중에 전로레 보고 대비로 짜. 뒤에 진제상 가족들이 집에 와, 그 찐, 고 친친 이네 빠따따 전리리고 병원이야 보 소로 전화로 이 레슨이 방오 나랑 짜. 아, 에인 네, 에 와보, 인간말인데 병원이야, 오케이 짜. 말하기 3. 친구와 이야기해 보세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집을 찾고 있는데요. 어떤 집을 찾으세요? 원룸을 찾고 있는데 교통이 편리했으면 좋겠어요. 가격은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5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마침 좋은 집이 하나 있는데 한번 보러 가실래요? 지하철역에서 5분밖에 안 걸려요. 방이 넓은가요? 네. 방도 넓고 주변도 조용해서 살기 편할 거예요. 오케이. 제가 바라봐야지. 두단텃 놔라는 이야기지면เน리 하다 번어. 또우 저러고 리 하다네 돈 하면 번어. 바로야 솔니나때하 또에 넘 라네 되려 아이 나다를 라피 빵다 비로 펴리 하다네. 단로리 번어. 그래서 제가 야 어서 지좋아 안녕하세요.지부차고있는데요.민라바씨.앵고찾아내봐래.어떤지부찾으세요?발로에묘고찾아내봐래.왕농무차고있는데교통이편리한승용조개서요.왕농원룸번호.객칸대칸고어, 101호에있는객칸번호.차고있는데요.찾아내봐래.교통이편리한승용조개서요.라면셋대야강해되서로강매서로신경가오마바. 다한번다피해가지고신경까봐봐보노가교공온두장도생각가카시세카세요진농가요바락락띄다봐라래보종공촌맨원의홀세50만원정도생각하고있어요보종공스봉위촌맨원땡대야라자카로50만원9땡락보노아재고다바다래마친종집이하나있는데한번볼러가실래요마친딱딱쌩쌩마베종집이하나있는데 가운 애인들 런시 비도 한번 보러 가시래요 대짐 나오지 도하자마라 지하철역에서 오분 밖에 안 걸려요 미역타가 내리며 5분이 앞뒤엔 바부게 방이 넓은가요? 엔가요제 발을 라싼네네 방도 넓고 주변도 조용해서 살기 편할 거예요오케 방도 넓고 아칸제 비도 주변도 조용해서 바지안에 택시 다모로 살기 편할 거예요 นี่ท่านย่าตาตะตาขึ้นมาบ่าสุบิรอิงแชมป์มีโจดออกเนงาได้จองนะได้เปรดว่าตาဖြစ်တယ်ဘောเนาะโอเคဒါလို့ရှင့်ဒီลิซินี่ဘိုင်းကြီးကိုလည်းနား ਲੈ လိမ့်မယ်လို့ညွှန်လေးมาတယ်ခင်ဗျာနောက်နေမှာကျွန်တော်ဒီအဲလิซินี่လေးကိုနားထောင်းပြီတော့ဖြည့်เข้ามาဖြစ်တယ်ဘောเนาะဆိုတော့ဒီနေ့တော့တက်လောက်ပြီဘောเนาะအဆုံးကြီးချုပ်ပြီအတွက်ခြေစူးအများကြီးတက်ပါတယ်ခင်ဗျာ